많이
가자, 고고.
누나, 피자, 누나.
어머니 생신인데.
Pacifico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다운타운에 있는 거요.
둘 다 다운타운에 있어. 하나는 요건데? Pacifico Ristorante. Italian 레스토랑인데 이거? 이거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아야.
아, 추워.
옷을 저렇게 얇게 입고 왜 춥다고 그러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어? 옷을 한 개 더 입으면 되지. 추우면 두 개 더 입고 또 추우면 세 개 더 입고.
잔소리 와방 듣는 중이야. <laughs> 축하해.
고마워, 누나.
그래. 주차비가 짱 비싸요. 30분에 3,500원. 1시간에 4,700원, 4,500원? 2시간이면 10,000원이네.
말도 안 돼.
땀 냄새 난다. 도대체 우리는 왜 이 길을 선택했는가? 뭐야, 이런.
Yeah. Or like, I'm not saying I.
오. 전에 왔을 때랑 뭔가 느낌이 다른 것 같아.
폴틴, 폴틴.
나는 하와이안 피자야, 무조건. 나 한 판. <laughs> 어때? 하와이안 피자.
엄마 근데 생신인데 뭐 가지고 싶은 거 없으셔?
맞아. 아니, 나
신발, 조끼.
어머니 핸드폰 좀 바꿔드리고 싶어.
신발 조끼.
그래도 나 핸드폰 봤는데 1,500불이야.
그래?
컴퓨터 한 대 값이. 아무리 싸도 1,000불은 넘어가더라.
근데 핸드폰 내비게이션이 안 돼요? 저러다 길 잊어먹으면 누가 찾으러 가냐?
전화하면 찾으러 갈지 뭐.
<laughs> 배터리.
엄마 그럴 때는 배터리 없으면 경찰에 신고해 엄마.
배터리도
경찰 신고. 나 살려줘 그러면.
I lost my way. Please help me.
Medium, sorry, margherita pizza and Hawaiian.
Medium margarita? Yeah. Medium Hawaiian?
Yeah. The farfalle del mare.
Alright.
Can I have Caesar salad?
Caesar salad?
Yeah. 아, 한 번 다 나오는 게 좋겠구나, 누나한테는.
그렇죠. 한꺼번에 다 나와요.
아니, 상관은 없어. 괜찮아.
찍어야 되니까.
배려쟁이네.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하다.
엄마 그러고 있어. 찍어줄게. 어때? 이뻐? <laughs> 표정 봐.
<laughs> 너무, 너무 웃겨요. 근데 찍힌 게. 뚝배기 찍힌 게 너무 웃겨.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
왜 치킨 시저를 안 시켰어?
그냥 샐러드라고 하길래 누나가 그냥 시저 샐러드라고 했지. 왜 치킨이 좋아? 아니 그렇게 피자랑 많은 게 나오는데 그 치킨까지 먹을 배가 있어?
당연하지. 치킨과 피자는 궁합이 최고입니다.
아 그래?
너 치킨 먹을 때 wing 시키잖아.
아 피자 먹을 때 wing을 시킨다고?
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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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그렇네.
어머 어머 어머.
아, <laughs> 엄마 화면에.
어머. 아, 렌즈에 묻었어. <laughs> 아, 진짜. 와.
Would you like some Parmesan, chili oil, chili flakes, pepper?
아,
Parmesan please.
Parmesan?
야.
thank you very much. 엄마 치즈 올릴래?
오.
응, 올려?
그래.
되게 맛있겠다, 이거.
응, 되게 맛있어 보인다.
아.
이게
도구는 쓰는 게 아니에요?
어?
대박이다, 대박. 이 파인애플 올린 거예요, 이거?
응, 하와이니 그런 거다.
응.
하이 되게 놀래네 엄마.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피자 중에 최고 맛있어.
그지? 잘 왔지?
응.
이게 화덕 피자여가지고 너무 맛있어. 그 어머니가 얇은 걸 좋아하잖아.
나중에 화덕 찍자 화덕 있어.
I like thin pizza.
그래?
누가 방금 전에 I love 김치 그랬어?
피자.
Thin pizza, thin.
아,
하와이안 피자는 파인애플이 더 있었으면 좋겠어.
더 달라고 그래?
아야.
이건 뭔가요?
데코레이션. Thank you.
She wants a Coke and she wants a ginger ale.
Coke and a ginger ale.
Thank you.
와, 이거는 짭짤한 것도 맛있어. 짭짤한 맛도 맛있어.
근데 나 저거 찍어야 되는데?
오, 어? 저게 봉골레네. 이게 디마레고. 둘이 비슷하네. 우와.
여긴 신기한 게 냅킨이 블랙이야. 왜 그럴까?
더러운 게 보이지 말라고? 이탈리아에선 그런가 보지, 원래.
무슨 맛일까?
응?
무슨 맛? 하여튼 사람들이 홍합을 많이 넣어. 여기 보면.
풍미가 더해지나 보지?
홍합에 향이 진해서 그런가?
봉골레 조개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네. 오,
화려한 크리스마스.
응?
화려한 크리스마스 전야야.
Yeah, well, the large reservations that we have in are
이게 언제 갖다 놨다?
되게 짭짤하다.
응.
내가 먹어봤던 봉골레랑 맛이 좀 다른데?
얘 맛이랑 얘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 어?
이거 위에 뿌려져 있는 거 이게 뭐니?
그것만 드셔보세요, 어머님.
치커리 아니야, 치커리?
어?
치커리.
치커리?
응.
이 향이 너무 강해.
치커리나 파슬리. 건배.
건배.
건강해라.
어머니도.
엄마가 제일 건강해.
맞아.
누나가 제일 건강해, 근데. 뭘 주셔?
줘?
응, 아니, 괜찮아.
뭐가 건강한 줄 알아, 누나가?
뭐가 건강해?
정신이 건강해. 최고.
정신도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한 것 같은데, 누나.
아주 건강해, 정신이.
맞습니다. 맞고요.
얘랑 얘랑 섞어서 먹는 게 낫다.
근데 여기 봉골레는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응.
어머니죠?
얘랑 얘랑 섞어서 먹는 게 훨씬 나아. 맛있어.
섞어 먹는 게 낫다고?
섞어서.
아.
음? 풍미가 많이 느껴져서 그래.
너무 진하고 너무 짜요.
근데 원래
짜? 응, 약간 짜.
짜.
그게 이탈리아 음식의 묘미지. 마늘 풍미.
이게 진짜 봉골레 맛일 수도 있어. 그지?
오리지널?
내가 한국에서 먹은 거 이제 한국식으로 만든 거니까.
한국인들 입맛에 맞춰서.
어머, 배부르려고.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아. 이 맛있는 거를.
배부른다고?
나도 배불려 그러는데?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머.
콜라 먹는 걸 자제해야겠다.
피자가 이렇게 많은데?
어, 굴 들어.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yo voy a cantar esta canción para mi gente. Con una pasión, con una pasión tan fuerte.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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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hora sigo cantando y sigo gozando. Yo sigo cantando y sigo gozando.
잘 먹었습니다.
이게.